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결정 난 것 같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laughs> 그럼 시작해보자고. 마법진 소환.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잘 가.
별의 은총이여 퍼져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사라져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내 마법을 소개할게. 안녕?
어머니.
사라져라!
불꽃의 힘으로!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 계획이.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조용히 해줄래?
넌 날 막을 수 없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반격의 시간이다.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굴복할 수 없다.
귀찮아.
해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불꽃의 힘으로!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이 정도는 껌이지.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조용히 해줄래?
지지 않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재앙을 벌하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대장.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죽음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끝나는 건가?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양명 해왕차!
하, 하, 하. 조용히 해줄래?
너의 죽음을 느껴라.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꿰뚫어 불꽃의 창이여! 꿰뚫어 불꽃의 창이여!
하, 하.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절망 따위는 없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 녀석이 감히,
하, 하, 하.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끝나는 건가?
내 남은 의지로 전부 끝내주마!
귀찮아.
이 녀석이 감히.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악마의 힘을 보여주마.
칼라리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잘 가.
정신 집중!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나, 나처럼 더 쏜다! 불꽃의 힘으로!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악의 그림자에 물들 시간이 온 거야.
하, 하, 하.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더 들려줘. 너희의 비명소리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